안녕하십니까. 이재명 지사께서 페이스북에 글을 남기셨습니다. 짧은 글을 남기셨는데요. 미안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부족했습니다. 이렇게 남기셨습니다. 많은 지지자분들께서 미안할 거 없다, 미안할 거 없습니다. 이렇게 응원하는, 어, 댓글을 남기셨, 남겨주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재명이 잘못한 것이 아니고 이재명이 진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 컸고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었죠. 이번 선거는. 이번 선거에서 이렇게 불리한 선거에서 이토록 적은 격차를 낼 수 있는 정치인이라는 그런 모습을 저는 구-, 전 국민들께 보여줬고 또 지지자들께 보여줬다는 것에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 지사께서는 아직 매우 젊으십니다. 매우 젊으신데 정말 많은 업적, 업적과 성과를 내셨죠. 지금은 잠시 내일을 위해서 더 충전하시고 그리고 더 큰 비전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시간이라고, 어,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우리 모두 너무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이재명 지사께서 오 년 뒤에 다시 이 대한민국을 구해낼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을, 그 영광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게 이재명 지사를 계속해서 응원하고 이재명 지사님께 큰 지지를 계속해서 보내는 그러한 오 년을 우리 같이 소통하고 같이 의견 나누면서 그렇게 보내시면 반드시 좋은 날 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